잔인하네.
음에다가 박자까지 봐. 와, 좀 잔인하다 진짜.
잘한다 그 정도면.
너무 못됐다.
오.
이게 어떻게 잘해?
나름대로 지금 물이 올랐어 지금 내가 보니까 나름대로 저 사람은.
잘하시네.
양곡, 양곡 소스 들고 와야 되네. 양곡 여자들만 한금 있는데.
아니, 되게 잘하잖아요.
어, 여자들만 한금 있으니까.
내가 믹싱을 잘해서 그래. 재수 없이 막 해야 돼.
그래서 저는 인이어 주고 그래요. 싱어들 다.
진짜 솔로 앨범 보내준 적 있어요? 그 싱어들한테?
매주 보내준다잖아.
에, 아니 우리 그럼 뭐 그 말 안 듣는 싱어들 모니터가 뭐 마음에 안 든다는 싱어들한테 그래서 야 각 사람 이름 적어갖고 어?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냐?
어 박철수 일집 솔로 일집 해갖고 <laughs> 보내주고.
저희 인도자는 인이어 쓰거든요. 샵된 걸 정상으로 인식해요. <laughs> 그래갖고 항상 샵돼요.
근데 그 솔로 앨범 보내줬더니 싱어 그만둔 사람이 있었다며 충격받아갖고. 어떤 어떤 교회더라? 여기 교회 있을 텐데 여기에요?
조심스럽게 얘기하잖아.
저기 이거 들으시고 조금 더 노력해 주실 분 참고하세요 그랬더니 두 분 탈퇴했어요 바로.
저희는 지금 이거 이 년 동안 솔로 트랙 다 보내줘가지고 이 정도 된 거예요.
어 솔로 반응들이 어때요? 사람들이?
솔로 반응 처음에는 이제 좀 좌절하죠.
네.
근데 이제 뭐 그만둘 수가 없으니까.
네. 근데 그런
듣, 듣기만 들어도 자기가 의지적으로 이게 개선이 되더라고요.
음.
듣기만 들어도.
들어오는 건 들어올 수 있지만 나가는 건 마음대로 안 돼.
좋네 그래.
네.
어 안 그만둬요? 여긴 그만 두만 그만뒀대잖아요 여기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왜 왜 보내줘 이러면 한방에서 공문 왔다 공문.
근데
<laughs> 야 이 년 동안 이거 보내주라더라. 나도 귀찮아. 씨. 야 공문 왔어 이러면서 막.
근데 모니터가 그 저는 모니터 싱어 모니터 인이어를 따로 주는 이유가 스피커에서 라이브가 막 크게 나간 상황에서 아마추어들이 음 잡기가 쉽지 않아요.
맞아요.
막 왜냐면 또 드럼 막 치고 막 이렇게 나오면 음 잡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한 명, 문제는 쉐어하잖아요 모니터를. 한 명이 목소리 큰 애가 음 잘못 잡으면 다 따라가요. 잘 부르는 애도 헷갈려져요. 어, 이 음이 아니, 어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나도 모르게 걔를 따라가게 되거든요.
인도자가 쳐주면 따라 쳐줘 또 웃긴 게.
예, 왜냐면 인도자 목소리 제일 크게 해놓잖아요 모니터에.
제일 크게 해놓으니까.
그러면 못 따라가요.
내가 왜 쳐졌냐고 물어보니까 인도자가 쳐져서 쳐졌다고 자기가.
자기
그게 문제가 되는 게 모니터로 해서 자기 소리를 들으려고 하니까 모니터로 나오는 소리가 본당 메인 소리랑 비슷하게 크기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점점점 거기 적응하니까.
그러면 또 메인은 또 커져요.
그러면 궁금한 게 잘하는 팀은 노하우가 뭔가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안 떨어지고 할 수 있는 아세요?
유급 세션.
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유급 세션.
연습, 연습, 연습이죠.
연습? 진짜 연습밖에 없나요? 또 노하우가 없나요 사실?
잘하는 사람 뽑으면 돼.
아 잘하는 사람은 정답. 아 네.
제일 중요한 건 찬양 인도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찬양 인도자. 아 찬양 인도자 비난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니 인도자만 잘해도 기본 이상해 사실은.
네, 인도자만 잘해도?
그 미국이 아니고
찬양 인도자가 아무리 잘해도 섹션이 망가져 버리면.
근데 이제 찬양 인도자가 그 망가지는 걸 찝어주니까 연습
찝어줄 수 있으니까. 찝어줘도 안 되는
인도자가 디렉터 수준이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문제는
매주 연습을 하는 라이브 팀인데 사실 일 년 전에 자기들이 녹음한 거랑 일 년 지나고 한 거가 조금 개선이 되면 그런 연습으로 가야 되는데 매주 콘티만 연습하니까 예, 콘티 연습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하루 이틀 할 팀이 아니니까 뭐 박자가 안 맞는 거는 좀 연습을 그때 좀 투자해서 하고.
저희 교회가
고프로
연습실이 있어야 돼. 연습실.
저희 교회는 그냥 건반 드럼밖에 없거든요.
아하, 세팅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건반은 뭐 클래식 전공자고 찬양 인도하는 자매니까.
뭐 여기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여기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드럼은 드럼 한 이 년 삼 년 배웠나? 자매가 전공자 아니거든요. 신학생 신학이 아니라 유아교육과 학생이에요. 거기에 싱어는 건반 치면서 찬양 인도하는 자매, 제 와이프, 그다음에
중요한 건 그 와이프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 그냥 그냥 보험하시는 집사님, 네, 보험하시는 집사님 기타 치면서 기타도 그냥 기본 코드 잡으세요.
보험하시는 집사님,
와이프하고 같은 팀이었잖아요.
음.
근데 저는 전혀 뭐 음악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괜찮아요. 왜냐면 차라리 악기가 좋으니까 부딪힐 게 없었어요.
음. 맞아.
그리고 작은 교회로 갈수록 인, 찬양 인도자가 악기들이 못하면 끊어요. 보컬들 연습은 가만을 안 하고.
음.
네. 그러니까 보컬을 한번 쭉 가는 경우가 없이 마디마다 소절마다 끊고 그러니까 보컬들은 그냥 아 은혜로 부르면 되지 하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교회 단점이 있어요. 이제 드럼이 그런 전공하는 자매가 아니라 네, 근데 열심히 하려고 해요.
뭐
뭐냐면 저희가 야 우리 이 곡 할 거다 하고 딱 주면 열심히 연습해요. 변형은 없어요.
그렇지.
모든 게 앨범 세션이야 얘는.
어,
앨범에서 앞에 앞에서 드럼 안 치잖아요. 앨범에서 안 치고 있어요. <laughs> 후렴부터 나오면 그때부터 들어가요. 다시 앞으로 일 절을 갔잖아요. 안 쳐요. 자기 그렇게 안 들었거든 앨범에서. 다시 후렴에서 쳐요.
멋지네, 멋져.
빨리 베이스랑 일렉이 와야겠네.
무조건 다른
그러면은 그 원음을 친 사람한테 좀 더 넣어가 쳐라.
제가 제가 안 돼가지고 제가 기타를 쳤어요. 나중에 가서 갈궜어요. 야 쳐, 쳐, 쳐 막 이렇게.
아니 앞으로는 제가 생각할 때 이, 이 지금 이 저 뭐야 이디알이 이디엠이가
이디알이.
네, 이디엠이 지금 굉장히 합성이 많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나도 굉장히 그 거부가 많았거든요 이디엠에 대해서. 근데 교묘하게 브릿지에 이런 걸 넣어가지고 어 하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은 세션 옛날에 건반만 치다가 브라스가 들어왔을 때 그 느낌처럼 어 조금 더 음악의 장르가 넓어지는.
아니, 임찬양 감독님 교회 소스 받아보고 싶은데요. 이번에 뭐 올렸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뭐 완전 믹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실은 그게 루프 뒤에 틀어놓은 거랑 똑같잖아요.
음.
그것만 해놓고 조금만 엎치면 사운드 꽉 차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예.
그러니까 앞으로 엔지니어들도 이게 디제잉을 배워야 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드러머가 해줘야 돼요.
드러머가?
예.
리듬 박스를 드러머가 옛날부터 해줬어요.
예. 예.
락 밴드들은 무조건 해줬어요.
음.
한 두 달 전에 홍대 왔잖아요.
엠티알 틀어놓고
예.
시작하고.
근데 힙합을 하는데 그 평상시 우리 교회 저녁 예배에는 어르신들이 많은데 힙합을 한다고 해서 좀 젊은이들이 많이 오긴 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어른들이 더 많았거든. 분위기가 되게 맹할 것 같잖아요. 안 그래. 잘 놀아.
아, 근데 그 팀은 내가 동영상 봤거든요. 회장님 낸 거. 좀 이상하더만. 뭐 영상으로 봐서 그랬는지.
우리 아줌마 오천 명 오는 행사에 양동근 와갖고 그랬었잖아.
어정쩡하게
어떻게 하죠?
예.
양동근
봤어요, 봤어. 봤어.
와이디지가 지가 믹싱을 해서 그래.
그걸로 해가.
믹싱을 안 해야 되는데 놓쳐 지가.
어, 그것도 좀 있더라 그래.
라임을 넣고 해야 되는데.
안 맞는 게 좀 있고.
안 맞아.
아니, 저는 이디엠이 지금 같은 그냥 오리지널 유럽 이디엠 말고 저는 좀 충격을 예전에 받았던 게 힐송 키즈의 저기 One Way Jesus 그거 딱 듣고 아 이건 진짜 변혁이지만 적응이 된다.
자연스럽게.
네.
응.
아니 이디엠 듣고 있었잖아. 캠퍼스
거기도 까까까까까까까 나오거든요.
음.
까까까까.
그러니까 이게 클라이막스에 가면은 더 이제 막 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막 좀 샤머니즘적인 느낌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일반인들 그거 못 느끼겠더라고 내가 보니까.
근데 최근에 어떤 걸 느끼냐면 청년부 예배도 제가 믹스를 해요. 근데 청년부 예배면은 그래도 교회에서 하는 찬팀 중에서는 제일 그래도 좀 세게 하는 편인데 어느 순간에 어 좀 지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아 이제 이게 좀 나도 내 나이인데도 벌써 이제 이 음악에서 뭔가 좀 루즈함을 느끼면 애들은 느끼는 게 더 클 것 같아가지고 아 좀 뭔가 좀 이제 더 한 단계 가는 게 필요하지 않나.
그러면 백십오 디비로 가면 돼요. <laughs> 안 지내죠.
그게 그 인도자는 자매가 조금 내가 볼 때 약간 좀 보수적이야, 음악적으로 봤을 때는 음악하는 친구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 관객이나 회중의 어떤 그 저변을 좀 이렇게 이제 약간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시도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언제 한번 좀 조언했지 한번 내가 좀 한번 센 센 거 좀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끄떡끄떡 하면서 요즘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 지금 한 몇 년 정도 이렇게 변화가 없어요. 찬양 레퍼토리도 그렇고 사운드도 그렇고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게 여러 사람이 음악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우선 교회 에스피디 삼십을 구입하세요. <laughs> 롤랜드 패드.
아니 노바만 하면 되잖아. 아이패드에 노바.
아니 아이패드 그 금방 봤죠?
노바, 노바.
신들린 연주.
Latency 없어요?
아, 기가
아이패드.
없어요 없어요.
막히더만.
똑같이 써요. 노바로. 노바 노바로 충분히 가능해요.
아, 벌써 드러머한테 에스피디 삼십 있으면 딱 잘 갖고 놀더라고요.
음.
드러머들은.
벌써 십 원까지 보이는 거야 이렇게?
그러게요.
이야, 아이패드로 음악하는 시대가 왔어 진짜.
어,
진짜.
음.
아니 GarageBand 하나로 찬양하더라니까.
아니,
가라 garage garage 아닙니까?
인지를 못하는 캠퍼스 애들이 따라한다고 했어 맥북으로 계속 그거를.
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우리 지금 GarageBand로 음악 진짜 많이 만들더라고.
그러니까.
예, 지금 핸드폰 벨소리 자기 거 다 만들고 있어. 우리 애.
그래요?
예. 자기 목소리까지 녹음해요.
네. 그 어플로 다 나오고 그
예, GarageBand 진짜 좋아요. 음악 그냥 뚝딱뚝딱 나와 계속. 아이무비도. 그거 거 GarageBand로 만들어서 그 배, 배경음악을 거기 자기 영상 편집한 아이무비에 넣어갖고 막 자기 하더라니까요. 요즘 애들 진짜 빨라 이거 익히는 게. 그러니까 비지엠도 저작권 없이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 같아 저걸로 하면. 저런 식으로 계속.
노바가 삭제된다.
아, 왜 삭제했습니까?
그러니까 업데이트하면 사라졌다.
음.
그러니까 있었는데.
아, 그거 진짜 업데이트 하는데 한번 초기화된 적 있었죠.
아, 나인 나인 잘못하면 초기화되는 경우 많더라고요.
교회 우리 언제 한번 탐방한 가봅시다.
어디 교회?
찬양 집회 때.
거기 가시면 중간에 나와야 돼요.
왜요?
끝나지 않아요.
안
왜?
그 임찬영 감독 저기 주일.
내가 보니까